네, 초등부 남자 100m 우승자 이영욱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먼저 우승 너무 축하드리고요. 본인 소개 좀 들어볼게요.
저는 토성초등학교 다니고 있는 6학년 이양욱이라고 합니다.
네, 육상 시작한 지 얼마 되셨어요?
3년 정도 됐어요.
그래요. 오늘 본인 우승하셨어요. 소감도 들어볼게요.
우승하니까 기분이 좋아요.
그래요. 사실 오늘 우승이 저는 보면서 얼마나 깜짝 놀랐는지 몰라요. 굉장히 막상막하로 이렇게 달려오다가 마지막에 슬라이딩 하시면서 오늘 우승하셨습니다. 어떻게 몸 좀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지금은 아직 안 아픈 거고 긴장돼서 안 아픈 거고 이따 좀 아프면 어떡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러면은 앞에서 또 코치님께서 바로 1등 하자마자 축하를 굉장히 많이 해주셨어요. 우리 코치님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또 첫 대회 나왔어요. 올 시즌.
네.
네, 올 시즌 첫 대회 나왔는데 날이 좀 추웠어요. 어땠어요?
추웠어요.
추웠어요. 추워서 좀 힘든 점은 없었어요?
추워서 몸이 떨었어요.
몸이 떨었어요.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본인이 육상 선수를 꿈꾸게 된 계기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육상 대회 나갔는데 성적이 좋아갖고 계속하게 됐어요.
아, 그러면은 나는 별로 하고 싶지 않았는데 누가 시켰다.
그리고 학교에서 대회 하라고 해갖고 갔는데 성적이 좋았어요.
그래요. 성적이 좋아 시작하게 됐는데 어떻게 해요? 재밌어요?
네.
뭐가 그렇게 재밌어요?
제가 잘 뛰어서 좋아요.
잘 뛰어 좋아요. 보니까 승부욕이 굉장히 남다른 선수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나중에는 더 좋은 기록도 좋은 모습 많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육상 선수로서의 목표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세계 신기록 깨는 거예요.
세계 신기록 깨는 거요? 오, 세상에나. 너무 멋있는 목표입니다. 제가 그 순간 꼭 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네, 다시 한번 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이영욱 선수 만나봤습니다.